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CUB 전대방송입니다. 지금부터 11월 25일 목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UB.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전남대학교가 데이터 과학자 양성을 위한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원을 설립합니다. 2022학년도 전남대학교 단과대표 선거가 지난 23일에 진행됐습니다. 전남대학교 수의과대학 개교 70주년을 맞아 전남대학교 동물병원이 신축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오혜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남대학교가 데이터 과학자 양성을 위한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원을 설립합니다. 지난달 28일 전남대학교는 교육부로부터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원 설립을 인가받으며 신입생 모집과 교원 확보 등 본격적인 개설 작업에 착수했습니다. 우리 대학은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적합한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그동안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원 설립을 추진해왔습니다. 한편 지난 7월에는 서울대, 경북대와 온라인 화상회의를 통해 업무 협약을 맺었으며 8월에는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원 설립추진위원회를 구성했습니다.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원은 2년의 석사 과정으로 50명의 신입생을 선발해 내년 3월부터 수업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원은 인문, 사회, 경제 등 자신의 전공에 대한 전문 지식과 활용 능력을 가진 학생들이 데이터 전문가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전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2022학년도 전남대학교 단과대별 선거가 지난 23일에 진행됐습니다. 지난달 31일 후보자 등록과 서류 제출이 마감됐으며 지난 8일부터 최종 등록된 후보들의 선거운동이 시작됐습니다. 각 단과대별 후보들의 선거운동은 투표 하루 전인 22일까지 진행, 투표는 지난 23일 오전 8시 30분부터 오후 6시까지 실시됐습니다. 선거는 온라인 투표 플랫폼을 통해 진행됐으며 대면 투표 여부는 각 단과대 또는 학과의 선거관리위원장에 의해 결정됐습니다. 한편 22학년도 단과대별 선거와 함께 진행될 것으로 예정되었던 총학생회 선거는 등록된 후보가 없어 결국 무산됐습니다. 내일 총학생회는 선거가 무산된 데 유감이라는 입장을 보였으며 내년 보궐선거를 통해 새로운 학생회가 구성될 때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전남대학교 수의과대학 개교 70주년을 맞아 전남대학교 동물병원이 신축됐습니다. 신축 개원식에는 지난 24일 오후 4시부터 약 1시간 동안 수의과대학 1호관 옆에 위치한 동물병원 3층 대강당에서 진행됐습니다. 개원식은 서국현 수의대 학장의 환영사와 발전기금 전달식 등의 순서로 진행됐으며 동물병원 1층 투어를 끝으로 일정을 마쳤습니다. 한편 개원식에는 정성택 총장을 비롯해 전국 수의과대 학장과 전국 대학 동물병원장 등이 참석했습니다. 총 138억 원의 예산이 투입된 동물병원은 지상 5층과 지하 1층으로 지어졌으며 호남권역 최대 규모의 임상진료센터입니다. 동물병원은 수의학 분야의 융복합 교육으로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최첨단 동물의료 시설 기반을 조성하는 목적으로 건설됐습니다. 한편 개원식에는 메타버스 플랫폼 서비스를 활용한 비대면 참석도 가능하게 했습니다. 안내입니다. 국제개발협력 전문가에게 듣는 국제개발협력 분야 비대면 진로 특강을 안내합니다. 전남대학교 사회과학대학 대학혁신지원사업팀은 전 캐나다 대사이자 국제개발협력협의회의 조대식 사무총장을 초빙해 진로 특강을 진행합니다. 특강은 다음 달 1일 수요일 오후 3시부터 오후 5시까지 2시간 동안 줌 플랫폼을 통해 진행됩니다. 특강 대상은 우리 대학 학생으로 오는 30일 화요일 오후 6시까지 전남대학교 취업진로 포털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강에 참여할 수 있는 인원은 최대 60명까지이니 국제개발협력 분야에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사회과학대학 대학혁신지원사업팀 전화 062-530-2606, 지역번호 062-539-2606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2021 대한민국 직무 인사이트 온라인 박람회의 일환인 직무설명회 프로그램을 안내합니다. 이번 달 15일부터 시작된 직무설명회는 다양한 직무의 현직자와 라이브로 해당 직무의 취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프로그램입니다. 이번 주 예정된 설명회의 직군으로는 국내 LCC 항공사 객실 승무원, 삼성전자 연구개발, 한국동서발전 화학직 등이 있습니다. 직무 설명회는 전남대학교 취업진로 포털 또는 박람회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사전 등록을 하지 않아도 해당 일에 라이브로 참석할 수 있습니다. 또 다음날 오전부터는 박람회 홈페이지에 게시된 VOD를 통해 시청이 가능합니다. 한편 지난 20일로 예정됐던 중고등학교 교사 직무 설명회가 오는 29일 오후 8시부터 변경됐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전남대학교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전화 062-530-4134, 지역번호 062-539-4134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한국전력공사 2탄 현직자 멘토링 강의를 안내합니다. 2021 공공기관 취업 준비 기간을 맞이해 전남대학교 사회과학대학에서는 지난 15일부터 공공기관 현직자 커리어 멘토링을 진행해왔습니다. 멘토링 강의는 총 16개로 오는 27일 토요일 오전 11시부터 12시까지는 한국전력공사 커리어 멘토링이 진행됩니다. 행사는 사회과학 사회대학 1층 커리어 라운지에서 진행돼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해 10명까지 참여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오는 26일 금요일 오후 6시부터 전남대학교 취업진로 포털에서 가능하며 참여자에게는 자기개발 활동 기록부의 점수가 제공됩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사회과학대학 대학혁신지원사업팀 전화 062-530-2606, 지역번호 062-539-2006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전남대학교 도서관에서 진행하는 2021 한책 독서 후기 공모전을 안내합니다. 참가 대상은 우리 대학 재학생 또는 광주 전남 시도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번 공모전의 대상 도서는 지난달 28일에 진행된 작가 초청 한책 톡 콘서트에서 다뤘던 박상미 저자의 관계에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공모전 참가 신청서와 작성 양식은 전남대학교 도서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다음 달 5일까지 네이버 폼으로 제출할 수 있습니다. 시상 내용으로는 최우수상, 우수상, 장려상이 있으며 시상 결과는 다음 달 17일 금요일에 도서관 홈페이지 또는 당선자 개별 연락을 통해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도서관 기획홍보팀 전화 062-530-3533, 지역번호 062-539-3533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안랩 회사의 2022 상반기 현장 실습 인턴 모집을 안내합니다. 모집 부문으로는 연구개발, 보안서비스, 홍보 등으로 총 8개의 직무로 나눠집니다. 모집의 공통 요건으로는 재학생의 경우 오는 2022년 3월 기준으로 3학년 1학기 이상이어야 합니다. 접수기간은 오는 28일까지이며 실습은 다음 달 27일부터 내년 6월 30일까지 약 6개월 동안 진행됩니다. 서류 접수는 채용 공고에 있는 별도 링크를 통해 가능하며 면접 일정은 개별로 통보할 예정입니다. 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전남대학교 취업지원팀 전화 062-530-5042, 지역번호 062-539-5042번 또는 안랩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11월 25일 목요일의 날씨입니다. 오늘은 최저기온 3도, 최고기온은 15도입니다. 오늘부터 주말까지는 맑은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그래도 날이 추우니 외출할 때 두꺼운 외투와 따뜻한 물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11월 25일 목요일의 날씨입니다. 오늘은 최저기온 3도, 최고기온은 15도입니다. 오늘부터 주말까지는 맑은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 그래도 날이 추우니 외출할 때 두꺼운 외투와 따뜻한 물 챙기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이어서 음악과 함께 듣는 드라마가 방송됩니다. 바르고 알찬 방송 여러분의 전대방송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벌써 11월의 마지막을 맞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엊그제 입학한 것 같은데 내년이면 저도 2학년이네요. 2021년을 더욱 보내기 싫은 이유는 아직 해보지 못한 게 많이 남아있기 때문이지 않을까요? 날이 추워지면서 아쉬운 감정과 싱숭생숭한 감정이 들기도 하네요. 저는 겨울이 되면 감성세포가 프라임세포가 되나봐요. 오늘 이야기해볼 드라마는 지난달 30일 종영한 유미의 세포들입니다. 웹툰에서 튀어나온 것 같은 등장인물, 세포들의 귀여움에 많은 사람을 매력에 빠지게 한 드라마죠. 아직 웹툰을 접하지 못한 분들을 위해 잠깐 이야기를 훑어보고 가도록 할게요. 드라마의 시작에서 주인공 유미는 사랑에 빠진 모습으로 등장해요. 회사 내 채욱이라는 후배를 짝사랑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루비라는 해맑은 후배 덕분에 유미의 사랑은 어렵기만 해요. 설상가상으로 이런 유미에게 웅이는 구웅을 소개해 주었죠. 여기서 웅이는 어떤 사람일까요? 웅이는 게임 회사를 운영하는 이과적인 성향의 강한 남자예요. 유미와의 첫 만남에서 뇌의 작동이 멈춰버리는 모습을 보면 이해하실 수 있겠네요. 웅이의 패션 테러와 센스 없는 행동들로 사랑이 프라임 세포였던 유미는 삶의 회의감까지 들게 해요. 그러나 웅이의 진심이 전해져서일까요? 아픈 유미를 병원에 데려다준 웅이의 모습에 유미는 마음의 문을 조금씩 열게 돼요. 이 장면에서 혼수 상태였던 유미의 사랑세포를 데려간 웅이의 사랑세포가 인상적이었죠. 이 둘의 사이를 다른 이성이 방해하기도, 각자의 경제적 상황에 위기에 처하기도 하는데요. 유미의 마음속에는 이 모든 갈등을 해결하려 도와주는 세포들이 있답니다. 어떤 세포가 유미와 함께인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도영의 Like a Star 먼저 듣고 올게요.
지친 하루 환하게 웃어줘. 내겐 너무나 소중한 그대 항상 곁에 내 곁에 머물러줘.
연애 세포가 다 죽었나봐. 흔히 사랑에 흥미를 잃었을 때 하는 말이죠. 이 상상을 구체화한 드라마가 유미의 세포들인데요. 사람마다 다른 세포 마을을 가지고 있는 것을 보면 제 몸에도 마치 세포가 살아있는 것 같아 열심히 살고 싶어지네요. 그만큼 애니메이션이 실제 같아서 세포들의 일생에 더 집중하기도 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제가 인상 깊었던 장면 하나 알려드릴게요. 바로 유미가 부서를 옮기는 장면에서 주변 사람들에게 용기를 얻는 장면이에요. 세포 마을에서는 어떤 행동을 하는데 필요한 용기의 양이 정해져 있는데요. 바퀴벌레를 잡기 위해서는 용기 5바가지가 필요한 것처럼요. 하지만 유미는 부서 이동을 위한 용기가 부족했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조언을 얻으며 용기를 한 바가지씩 채워갔어요. 이런 작은 표현 하나하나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또한 드라마에서 유미는 많은 세포를 가지고 있고 각자의 개성이 넘치지만 웅이는 상대적으로 적은 세포와 알고리즘을 통한 기계적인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요. 세포 마을도 사람에 따라서 다른 세계의 모습을 하는 거죠. 세포들은 다른 세포 마을에 들어가기도 하는데요. 유미의 세포가 웅이의 마음으로 잠복해 들어가는 우선순위를 훔쳐보는 장면으로 확인할 수 있죠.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언제나 유미의 1순위는 웅이였던 반면 웅이는 늘 자신이었어요. 늘 상대방이 우선이었던 유미는 인간관계에서 선택권이 없었죠. 그러나 이 관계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된 사건이 있어요. 바로 유미의 사랑세포가 이별카드라는 것을 얻고 자신을 더 깨우치게 된 것이죠. 자신을 더 생각하게 된 유미의 변화에 웅이는 이별의 위기를 느끼고 그제야 유미가 1순위가 되었어요. 사랑은 타이밍이라는데 웅이는 과연 어떻게 변할까요? 유미의 감정선이 느껴지는 듯한 노래 한 곡 들려드릴게요. 나상현 씨 밴드의 주인공.
우린 수고했단 말할래.
이동건 작가님께서 이런 말씀을 남기셨더라고요. 사랑하면서 자신을 잃어버리지 않는 게 중요하다. 작가님은 이 작품을 통해 인간관계에 의기소침해진 어른들을 위로해주고 싶었던 게 아닐까요? 그렇다면 드라마에서 작가님은 어떻게 유미에게 위로를 건넸는지 살펴보도록 해요. 세포마을에는 세포들이 언제 왜 남겨졌는지 모르는 쪽지를 붙이는 게시판이 있어요. 어느 날 꿈에서 자신의 세포마을로 들어간 유미는 마을 게시판에 자신의 소원을 적으려 했어요. 웅이를 자신의 남자 주인공이라 생각하고 해피엔딩을 막고 싶다는 내용이었죠. 그러자 쓸모없는 쪽지를 떼는 게시판 세포가 이곳에 남자 주인공은 없고 주인공은 유미 한 명이라고 얘기했어요. 유미의 이야기에 수많은 남자가 등장하지만 결국 주인공은 유미 혼자인 것처럼요. 웅이와 결혼하고 싶다는 쪽지가 마련되어 떼어버리기 힘든 존재가 되기 전에 자신을 돌아볼 것을 알려준 것 같네요. 이 얘기를 듣고 난 후 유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세포도 결국은 유미의 생각들이기에 사실 유미는 답을 이미 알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 여러분도 혹시 유미가 사랑할 때마다 다른 사람과 행복해질 수 있을 거라는 기대를 하시지 않았나요? 결국 유미는 누구 덕분에 행복해지는 게 아닌 유미 자체가 행복의 기준인걸요? 정승환의 Belief 듣고 올게요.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사람이 마음속에 들어와 당황스럽기도 하죠. 나에게 집중하며 살았던 삶을 누군가에게 공간을 내어주는 일이 쉽지 않을 거예요. 저도 삶의 방식이 완전히 달라졌던 유미와 웅이의 이야기가 남 얘기 같진 않더라고요. 저는 웅이 같은 성향을 지녔거든요. 힘든 것 나누면 두 배로 힘들다는 가치관이었는데 유미 처지에서 생각해보니 이기적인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남에게 피해를 주기 싫다는 의지였더라도 유미에게는 그저 자존심 부리는 걸로밖에 안 보였겠죠? 회사에 어려움이 생겨 집도 없었던 웅이의 초라한 모습을 나중에서야 알게 된 유미는 화를 내는 게 아니라 대신 아파해주고 눈물을 흘렸어요. 세상에 대가 없이 대신 아파해주는 사람이 있다면 고마워야 할 일일 텐데 말이죠. 여러분은 대신 아파해주고 싶은 사람이 누구인가요? 아니면 주변에 대신 아파해주는 사람이 있나요? 있다면 단지 고마운 마음으로 잠시 기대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그럼 이만 검정치마 노래 들으면서 오늘 라디오 마무리할게요.
다시 내게 말해줄래? 넌 아무것도 못 들었어. 작은 불이 꺼진 거야. 이젠 아무것도 볼 수 없어. 순간 알 수 있었어.
지금까지 우리는 드라마 유미의 세포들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저는 유미의 세포들을 웹툰이 드라마화된 작품 중 손에 꼽을 정도로 여운이 남겼다고 생각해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인간의 세세한 감정들을 적절한 비유를 통해 시각적으로 나타낸 것이 인상 깊었거든요. 저희 11월에 같이 들어본 작품들의 공통점은 다양한 형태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 같아요. 그래서 말이죠. 이번 추운 겨울에도 아낌없이 사랑을 주며 따뜻한 온기를 나눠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드라마 속 음악에 구서영 PD, 정주 엔지니어 수고하셨고요. 저는 아나운서 박한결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께서는 CUB 전대방송에서 보내드린 11월 25일 목요일 방송을 들으셨습니다. 다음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CUB.